누나의 미드에 꼭 붙어있어. 텔로만 합류해야 돼 누나, 알았지?
응. 어, 텔 없어. 이십 초.
원숭이.
살아라.
나이스.
나 가고 있긴 해.
나이스.
야, 저기 오세블리보다 못 먹었다.
네, 괜찮아.
붙는 중, 붙는 중.
나 이거 궁 돌아서.
바텀에 스펠 있다.
사십 초.
야, 너 좋아하면 안 되냐?
나 꼬리 살랑살랑 좀 궁 돌았어. 루시안 위무빙.
악마를 보았나? 본미야, 알겠다. <laughs>
<laughs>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네.
딜량 끝자리 하나 제일 높은 사람을 천 개 할래요?
예, 왜요?
아니면은 홀수를 삼백 개 할래요?
천 개가 맞죠?
그러니까 끝자리 제일 높, 높은 사람 한 명한테 몰아주기? 이렇게 몰빵으로 갈게요. 이거는 할만하다.
어, 이거 루시안이 저만 해요?
그런, 어, 뭐야? 그렇네요.
아프겠다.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준비 안 됐어요.
준비됐어요.
목소리가 너무
<laughs>
언제 돼요?
작아요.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준비 안 하고 뭐 했어요? 저라뎃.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준비가 안 돼요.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아이씨, 저라뎃!
어, 이거 박는 척만, 박는 척만 하고 여기 받고 갈게요.
준비됐나요?
아, 씨발.
준비됐어요.
씨발. 하나, 둘, 셋.
준비됐어요.
가자!
헤이야!
헤!
헤이야!
가자, 가자.
아, 미드 루시안이다. 뭐야 이거?
엥? 뭐야?
어, 미드 루시안이에요?
루시안 여기로 왔는데 미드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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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리산이야?
아, 리산이네?
뭐야, 자추야? 나와야지.
네네.
뭐야 이거?
정신 차려.
리산유미야?
저 스마트 키 좀 바꿀게요.
아니, 씨에스를 너무 많이 놓쳤어.
아, 괜찮아.
아야.
오, 아래쪽이야?
와드?
어?
여기도 와드.
다치야, 이거 와드 지우고 싶을 때 내가 지-, 이거 수정도 터트려줄 수 있어?
어, 지금 지워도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와봐. 거기 삼거리. 깨져나?
풀 점화 빠졌어 상대.
나이스.
아, 죽었다 이거.
아이고.
아, 까비. 아이고. 다, 아예 노스펠이야 루시안.
어, 대포 못 먹어요.
집 갔다 와야겠다. 그만해라. 하지 말라.
오, 나이스.
나이스.
진짜 한 평타 대씩 때려줘. 옳지. 아유, 그거 아래 거를 때리면, 아우, 야. 가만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냥! 아이고, 또 라인 밀자, 라인 밀자.
<laughs> 미안.
사장아?
스토리.
사장아.
아니, 아니, 너무, 너무 센.
배그 멸망, 아니, 그럼 가만히 있어. 그냥 때리지 마, 때리지 마.
top 노플.
가만히 있어. 시야 아래쪽으로 잡아줘.
<laughs> 미안.
오공 노플.
고마워 잡아줘서.
사장아, 지금 배그 우승했다고 게임 족같이 할 거야?
그러니까. 사장아.
에에에? 쏘리, 쏘리. 나 안 당해볼게. 아니, 픽을 강요받아가지고.
뭐야.
오, 씨! <gasps>
아니, 씨발.
아 육렙 왜 이렇게 빨라? 어 미안해. 너 아니 너무 방
용 나왔어요.
아, 왜?
어 <gasps> 이렇게 되는구나. 궁 찍기 전에 사렸어야 되는데. 쏘리.
아, 이런이나 이거 먹고 싶지 않아.
어떻게 하면 이제 뭐라 안 하는지 블리 누나 잘 안 해?
어?
아니야 아니야.
나는 받는 라인이야.
어, 이쪽 한번 찔러봐도 돼요?
응 그래.
어, 안 보인다. 내 오공 노플이야.
다이브인가? 설마 아니겠지?
유미는 천천히 집, 집에서 나오는 중.
어, 온다 온다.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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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눌러 와봐 눌러 와봐 눌러 와봐.
유미 붙었어요?
나 육렙 찍었어.
아, 이러면은.
아니다.
에라이 모르겠다 씨발.
아이라 씨발 나도 죽었다. 나이스. 빼 빼 빼 빼.
와, 뭐야.
나이스.
여러분 사미라는 그냥 그 대, 대가리 박아야 돼요.
룰루 방금
네, 그냥 안 될 것 같다? 안 되면 되게 만들어야 돼.
top 주도권 없어서 무조건 칠 것 같긴 해.
얘네 전령이야. 누나 그냥 여기 붙어봐. 내 뒤에 붙어봐.
응. 어 여기
어이, 아 진짜?
아, 리산 올라간다. 아이고.
리산까지?
어 씨발 미안해. 이거 전령 치는 줄 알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나 늦게 말해줬다.
이거 오공 왜 여기 어떻게 여기 있었지?
이거 용 줄게요. 안 갈게요.
아, 리사만 공 썼지?
탑미야? 탑미야? 탑미야?
리산 궁 썼어요?
어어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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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리산 노궁, 리산 노궁.
이거 언제 돼, 다치?
저 이거 하나만 더 먹으면요.
응.
오케이, 육 렙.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네. 네네. 루시안까지 내려왔어요.
응.
내가 누구 데리고 가줘야 되나?
너 루시안 가서, 가서 죽어라, 루시안이랑 카밀이나.
루시아
확인.
누나의 미드에 꼭 붙어있어. 텔로만 합류해야 돼 누나 알았지?
응. 어 텔 없어. 이십 초.
물어도 괜찮아요?
확인했어.
아니, 아니, 지금 하지마.
루시안 미야. 사 사 위쪽으로 올라갔을 수도 있어 사장아.
확인했어.
응.
살릴게.
응.
무한디나이긴 해. 이십 개 차이밖에 안 나.
누나 그냥 대기, 대기해봐. 누나 내가 루시안 물면
그 리산, 리산 미아?
응.
얘네 지금 전령 치고 있을 거야. 루시안 물면은 나한테 다 써줘. 지금 지금 가자 가자.
응.
다 나한테 다 써줘. 커져라부터.
나이스 좋고.
나이스! 킨드라드 오백 원! 오백 원, 오백 원!
누나 누나 붙어봐 붙어봐 붙어봐.
어, 저 집 좀 갔다 올게요.
고등어 오천 원. 어?
아이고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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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원숭이부터.
살아라.
나이스.
나 가고 있긴 해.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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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아이고 까비.
아씨.
나 가고 있긴 해.
로밍을 가버렸니?
우리 한번 싸워. 야무지게 한번 싸워봐 둘이.
확인.
와, 이거 안 돼.
야무지게
잠깐만.
아니야 빼자 빼자.
볼게.
안 될 것 같지 않냐? 되나?
오,
오.
아, 나 저만, 저만 붙여놨거든요.
씨발!
아 다시 도망가 다시 도망가 다시 도망가 그냥 어.
네.
아, 도망갔어. 아, 일로 도망갔어. 아, 도망가, 도망가.
아, 그럼 저 집 찍을게요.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씨, 풀 썼는데. 아.
까비, 까비.
미안.
그때 준비 베스트인데 괜찮아.
사십 개. 야, 저기 오세블리보다 못 먹었다.
아 그런 거야?
어.
잘 좀 해 그럼 누나.
어. 루시안 위로 올라갔어 위쪽.
저 타곤산 좀 먹을게요.
오공 영이다.
카밀이 좀 많이 세긴 해.
레 올라와봐 레오나.
어, 네.
이 다이브 이거 밀라 그런다 얘.
보띠 올라간다. 안 올라가고.
보트 내려왔어요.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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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
붙는 중, 붙는 중.
나 이거 궁 돌아서
카밀 텔 있다.
혼자 사십 초.
나 꼬리 살랑살랑 중 궁 돌았어. 루시안 위무빙.
악마를 보았나? 본미야 알겠다.
아 근데 저거 다이브 안 되지. 리- 리산 절대 안 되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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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브 안돼.
오빠 이거 용탐이니까 와드 충전 좀 빨리 하고.
이거 미드 이제 뚫릴 것 같아 곧.
가 가 집 편하게 가.
아 여기 다 먹고 간 거야?
확인.
네.
레드.
루시안 또 없어.
레드.
다 털고 있다 얘 우리 거.
레드 먹고 왔구나.
아니 누나 거리 조절 잘해 미드.
음. 얘 또 털러 간다.
또 용싸움 크게 하실 거예요?
음.
아, 근데 나는 돈이 좀 많긴 하거든? 싸움
<laughs>
용 어떡할래?
top도 안 보여.
얘네 용 싸움 한다. 어떡할까? 원딜 우리 원딜.
어 솔직히 지금 싸움하면 안 좋긴 하거든?
용 주자?
보자. 어
어, 줄게.
아니 왜 궁이 안 눌렸지?
이라인, 이, 이라인 밀고 이제 돈 벌어올게.
아 미치겠네. 아 미안. 아이.
완벽히 주자 이러면.
나 돈 많아.
아 나 왜 이러지? 응?
갔다 올게.
누나.
음.
고등어 오천 원 이거 하지 말랬지 내가.
<laughs>
아, 근데 괜찮아. 누나 리산드라보다 씨에스 많이 먹었어.
이거 유미 곧 아테나 나와요.
근데 쟤네 템이 왜 이래?
몰라.
<laughs>
<laughs>
템 이상하네. 알았어, 이제 좀 공격적으로 할게.
어 가도 돼 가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어 나 조금 멀어.
해도 돼 해도 돼. 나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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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보인 거 아니야?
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조금 멀어.
기다려. 카밀 볼 거야 우리.
바로 버프 줄게.
근데 이거 리산 궁 때문에 풀 박으면 좀 그렇지 않아요?
나이스. 좋은데?
나 나 나는 빼자 빼자 빼자.
더블유이를
루시안 위무비.
나이스!
다행이다.
아이고 뭐야.
아, 드디어 잡았네.
뭐냐고.
자체야 근데 이거 Q솔 그 딱 피할 생각 했어야지.
누나 나한테 붙어볼래? 루시안 안 보이는데 여기까지 들어가자. 루시안 아래 무빙이야?
뭔데 이거 씨발.
위인 줄 알아.
미아콜 안 쳐?
오빠, 오빠 이거 말, 말 제대로 못 들었어요.
아니 그니까 유미가 여기다 Q를 쏠 거
어, 야 이거
오 여기.
아니야.
네네.
그니까 집중해서 구석으로 와서 피할
카밀 텔 있어? 카밀 텔 있어 근데.
아텔 있어.
생각 했어야지.
빼야 돼 빼야 돼. 안돼.
아, 네, 확인요. 루시안 풀군요?
아 근데 원래 방금 나 안 죽는 거였거든?
올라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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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봐.
근데 크리티컬 계속 터졌어.
안돼 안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텔 하나 더.
리산텔? 리산텔?
빼 빼 빼 빼 그냥 빼. 어 나이스 잘 뺐어. 리산 노텔.
아 리산도 텔 빠졌네.
아 이거 괜찮아 괜찮아.
아 이게 근데 아다리가 말도 안 돼. 크리티컬 다 터졌어. 네 방 때렸는데 네 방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다
있다?
음.
터졌어.
아이고.
좋아, 빼 빼 빼 빼 빼.
아니 근데 이거 좆됐는데?
아 있을까 말까 존나 고민했는데.
간다.
나도 탈까?
이 빠졌어 지금. 이 빠졌어 이 빠졌어 이 빠졌어 지금. 이 없어 얘. 이 없어.
나 안 탈게.
나드셔? 천, 천지.
아
나 이거 데리고 갈게 이거.
어디?
이길 수 있냐?
어, 데리고 갔으면 안 됐을 것 같은데.
나 좆됐는데 이거. 누나 텔, 텔 와봐 텔 와봐 텔 와봐.
나 왔어.
나이스.
잡았네 저거 어떻게 잡았.
이게, 이게 진짜?
어, 뭐야.
와, 나이스.
어, 씨발.
와, 나이스. 근데 그 사장아 데리고 왔으면 안 됐다?
와, 지렸다 룰루고.
그 데리고 왔으면 안 됐다고 원래.
어?
바로 씹혔네.
데리고 갔으면 안 됐다고? 아, 그래?
루시안 루시안 노플이라 그냥 했었어야 됐어 그냥.
집 한번 찍을게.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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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이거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얘 노플인데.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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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카밀 어, 계속 미는데?
아, 안돼! 살려줘! 왜 안 살려줘?
아니 뭐 거리가 안 됐어 방금.
머리가 안 닿았어? 아,
어 진짜 안 됐어.
우리 top.
그 탑, 탑, 탑.
너무 빨리 들어갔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top 내가 갈게 top 내가 갈게.
머리가 될 만도 했던 것 같아.
아, 근데 얘 템 이거 어떡하냐?
얘네 지금 이번에 삼용이에요, 삼용.
아니 템이 너무 센데? 아, 근데 이거 루시안 어떻게 잡지?
내가 잡으면 될 듯?
오케이.
나 내려갈게.
루시안 쳐요.
일단 모데가 데려가서 루시안 반피 까나 그럼 우리가 잡자.
확인 확인.
천천히 가자. 어.
밤비 까고 잡지는 못한다.
아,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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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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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어, 이거 루시안 노궁?
나 완전 후진입해야 된다. 나 완전 후진입해야 돼. 어, 오히려 이런 구도 좋은데?
나 콩
어, 유미, 유미, 유미. 나이스.
어, 같은 새끼들아 나 붙어줘라. 나 붙어주라.
아, 근데 이거 이거는 얘네가 너무 못했는데?
나쁘지 않은데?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왜?
아, 나 와드 삼 번이어가지고. 아, 용가 이거 바로 가자 바로.
바론이야?
와, 원래 이거 진, 지는 건데 이걸
이거 안 먹는다 이거.
아, 씨발 이거 핑와 이 번이어가지고.
던져주네.
용 줄게.
누나 제일 앞에 있는 사람 쉴드 주는 거야?
아.
막고 있는 사람은 지금 주는 거야 막고.
막고 있으면 뭔지 모를 거니까 그냥 앞에 있는 사람 주면 돼. 맨 앞에 있는 사람.
아.
카밀 있어?
아니야 아니야 계속 밀어. 아, 너 와봐. 나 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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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가는 중, 가는 중.
아, 씨발 피해 피해 피해. 아, 기모띠.
아!
아, 큰일 난 것 같은데.
아, 못 잡냐? 씨발. 와, 잡았다.
나 바로 먹.
아, 멀어져가지고 풀 이가 안 들어갔다. 아.
오, 나이스. 모데카이 존나 세다.
오. 어, 근데 오빠 이거 포탑 깨지고 있어요?
아, 괜찮아. 다 이거 다 이거 다 잡아 다 잡아. 그렇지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그렇지 너 바로 높이까지 있어. 그렇지 원숭이 때려잡아 그냥. 그렇지. 미드 찍자 미드 찍자 미드 가자 미드 가자 미드
나이스.
나 장비야.
가자.
나 장비라고. 깝치지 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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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공 노플 오공 노플.
나 향로 좀 돈 많이.
오 초 얘네 텔 있다 생각해야 돼. 카밀 텔 있어.
아, 이거 하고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저 딜마드 좀 바꾸고 갈게요. 텔 있다고 해가지고.
아, 안 되겠다. 존나 아프다 이거. 아니 이건 아니다. 이건
아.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빼자 빼자.
아, 탈탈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레오나 물었어요. 아, 레오나란다. 얘 루시안 루시안. 와, 안쪽에 다 죽었네.
사미라 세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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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미라.
세미라. 세미라.
나이스!
세미라.
와, pentakill!
세미라. 세미라.
와, 펜타킬.
와.
이
이야.
야 근데
맛이지.
세미라.
킨드랑 사미라랑 존나 좋다. 여기서 그냥 배틀필드 만든 다음에 그냥
이 맛 인정. 배틀필드 만들면 그냥 개꿀인데?
그러니까 개꿀인데 이거 좋아?
아니 모데랑도 좋아. 나 계속 저 새끼들 다 지져주고 있어.
같이 잘 물었다.
쟤네 쟤네 쟤네
잘 물었다.
와, 향 떴다.
안으로 들어오면 계속 지져주고 있어.
풀템이다.
나이스. 이거지.
나이스.
아, 한돈드.
이게 세미나지 세미나.
한돈드 캐리해줘.
<laughs>
되게 귀엽다 저다.
<laughs> 나 풀템 다 떴어 이제.
저번
한돈드 시팅할 수 있어.
용 오십 초.
오십 초.
네.
용 이번에 막아야겠다.
이거 사장 오빠 같이 가주, 가주세요.
음 대기.
야, 상현아 그냥 나 꼬라 박은 다음에 안에서 굶킨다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맞다. 루시안 방금 풀 썼어. 루시안 노플이야.
나 사미라만 지킬게.
어, 나 십이 초, 궁 십이 초.
사미라만 지킬게.
일단은 나한테 쓰지 마. 그거.
음. 그리고 룰루 커져라는.
어, 나,
음.
나 죽을 거야 그냥.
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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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쉴드 이제 돌았어. 더블유 없어.
기다릴 거야 기다려 기다려.
기억 좀.
처음 알아? 나 이거 피 관리 안 되면 안 돼.
이거 루시안 초시계, 루시안 초시계.
루시안 보고. 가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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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주실 사람.
가자!
나 얘랑 노는 중.
가자! 여기 해피.
나이스.
가자!
라데시 형! 각 미쳤다!
이렇게 하면 된다. 이따 계속 이렇게 할게.
아니 이각, 이각을 본다고?
가자!
너무 좋은데? 아니
가자!
라데시 형 이걸 이렇게 열어? 어, 이거 미쳤는데? 아니 이거 진짜 여러분들 킨드레드가 진짜 개 잘해주는 거예요. 이게 그니까
아니야, 걔까진 아니야. 살짝 그냥 하는 그냥.
자, 한계를 정해주면 안 되지.
나 혹시 이상하게 했어?
못 봤어 누나.
아.
아니야, 누나가 판단해서 잘했어?
나쁘지 않아.
그래? 이거 내가 봐, 다시 봐줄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혼자 볼게.
아예 봐야겠어, 봐야겠어.
나 사미라 껌딱지 해도 돼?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자, 루시안이랑 싸울게.
냐냐냐냐냐냐.
음.
녀녀
오케이.
이거 위쪽 시야로 갈게요.
<laughs> 또 나왔다.
녀녀녀녀녀녀녀녀녀녀
어?
냐냐냐냐냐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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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녀녀녀녀녀녀녀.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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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와 이 개새끼야. 나랑 파티, 나랑 파티 맨, 파티 맨.
냐냐냐냐.
점프 넣었, 이거 넣었어, 스펠
가자!
아이.
나이스.
<laughs>
헤헤헤. 헤헤.
누나 뭐?
사장이 뒤질 거 같냐 왜?
아!
오!
<laughs>
와.
<laughs>
아 우리 해봐 우리 해봐 우린 해.
어,
우리 포기 없잖아.
텔로 탈게, 텔로 탈게.
우리 언제부터 이런 거 뺐어?
나이스.
그게 너야.
이야 우리 팀 이 판 진짜 리얼 개쩌는데? 이런 이런 판단이 가능하다고?
그게 너야.
아니 우리 팀 판단 개쩌는데?
왔다 나왔다.
그게 너야.
오지.
앙 깨마오대 깨마오대 깨마오대.
앙, 데모띠. 데모띠.
아!
뭐야, 왜 안 끝내?
근데 싫어.
나.
이모띠.
아!
<laughs>
어, 언니 막타 나이스.
게임이 참. 아, 근데 모데 존나 세다.
나이다!
모데 존나 세.
아 근데 사미라 존나
미쳤다 우리 팀 sitting 미쳤다. Sitting 미쳤다. Sitting 미쳤다.
그냥 클럽 나이트클럽 만든 다음에 마지막
<laughs>
야, 딜량 보자, 딜량 보자.
주인공 등장할 때는
아 인정.
냐냐냐냐냐.
야, 딜량 보자, 딜량.
아 근데 진짜 이런 거 미쳤다. 이걸 본다고? 아니 근데 아 진짜
어 기다려봐. 딜량 딜량.
딜량 보자, 딜량 보자. 어!
아 일이야. 아!
누구야? 아, 삼이야. 아, 아 룰루 구네?
오세블리.
육,
와
이걸 봤네.
사, 삼, 구네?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지.